루나? 루나 잠깐만 여기 있어? 이놈 새끼 나가고 싶댄다. 그래, 나가자. 나가고 싶으면 나가봐. 대신 줄은 좀 짧게 잡고. 응. 꼬물 나갈 거야? 꼬물 나갈 거야? 나갈 거야? 목소리가 달라졌다 너. 안 나갈 거지? 들어와. 들어와. 안 나갈 거잖아. 들어와. <laughs> 쫄기는. 쫄기는. 루나는 또 숨었네. 이제 됐지? 안 나갈 거지? <clears throat> 밖에 무서운 곳이야. 아이고. 나가고 싶어? 나가고 싶어? 나가고 싶어, 꼬물이? 나가고 싶어, 꼬물이? 궁금해? 나가봐, 그럼. 나가고 싶으면 나가봐. 문 열라고 소리 소리 지르니. 쉿. 조용히 하세요.
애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네. 너 지금 간호사 보고 뒷걸음 쳤어. 근데 나가고 싶다고? 조용히 해. 시끄러. 시끄러, 시끄러.
요거 저희가 요거 회진만 끝나면 바로 들어갈 거거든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<coughs> 꼬물이 무서운가 봐. 꼬리로 지금 내 다리 감고 있네. 어떡할 거야? 나갈 거야? 어쩔 거야, 꼬물이? 어쩔 거야? 나갈 거야? 말 거야? 조용. 조용. 쉿. 조용히 하세요.
네, 아이고 센터입니다.
조용히 하세요. 조용히 하세요.
네네.
조용히 하세요. 시끄러워요.
아, 보통 이제 핸드폰 사진 다운받으셔가지고 카카오톡으로 거기서 편집 누르셔서 그냥 그 손으로 이렇게 글씨 작성 가능하시거든요.
나가지 말라. 맨날 나가지 너. 나갈 거야?
거기서 그 핸드폰 자체에서 그렇게 해서 보내주셔도 상관없으세요. 굳이 이제 뭐 뽀뽀 이렇게 안 하셔도 되시고요.
우와, 콜리도 있다.
네네네.
야, 대형견도 있어, 꼬물.
카카오톡으로 사진 받으셔서 거기 사진 편집 누르시면 거기 그냥 이렇게 핸드폰으로 이렇게 사인하듯이 이렇게 글씨 작성이 가능하시거든요.
콜리도 있어.
그 이미지 사진에 그렇게 작성해서 보내주셔도 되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네.
야, 이 똥꾸야. 그렇게 쫄보면서 뭘 자꾸 나간다고 찡찡거려. 어? 뭘 자꾸 나간다고 찡찡거려. 이렇게 쫄보면서.